깻잎 논쟁. <laughs> 저 이거 알아요. 저 깻잎, 깻잎 논쟁. 이거 봤어요. 나 연인 친구와의 식사 자리에서 친구가 서로 붙어있는 깻잎을 떼지 못하고 있을 때 연인이 한쪽 깻잎을 떼어준다면? 제, 저의 연인인가요? 제가 떼는 건가요? 저의 연인이 떼어준다면? 질문이 그거예요. 근데 되게 이거는 상대적인 것 같아요. 예. 음, 어떤 친구냐에 따라서 답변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. 어떤 친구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굳이 그걸 떼어줘야 되나? 그냥 두 개 덜어가서 안 떨어지면 다 그냥 앞접시에 놓고서 덜어 먹으면 되죠, 그죠? 네, 아니면 뭐 깻잎 하나만 먹을 건 아니니까 하나 미리 덜어 놓고서 이따 또 먹으면 되니까, 그죠? 되게 합리적이지 않아요? 뭉탱이로 가져가면 다 가져가서 밥그릇에 킵해놨다가 다음에 먹으면 되잖아요. 어, 되게 좋지 않아요, 이거? 네. 굳이 뭐. 패딩 논쟁 뭐예요? 애인이 내 이성 친구의 패딩 지퍼를 올려주, 올려줘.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, 이거가, 아니, 이거가, 이거가 허용이 되는 사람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. 애인이 내 이성 친구의 패딩 지퍼를 이렇게 이상한 것 같은데. <laughs> 상상이 안 가요. 네. 새우 논쟁은 뭐예요? 절친이 내 애인, 내 애인 새우 까주기. vs 애인이 내 절친 새우 까주기. 이런 거 좀 하지 마요, 그냥. 네, 이런 거 하지 마요. 그냥 자기 건 자기가 까요, 그냥. <laughs> 자기 거는 자기가 까서 먹읍시다. 아니면 까져 있는 새우를 먹읍시다, 우리. 굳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, 누가 까주기를. 그죠? 이렇게 내심 목 아둥바둥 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제가 이건 논쟁은 넘어가는 걸로.